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그러면은 이 주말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휴가철에서 지금 즐기시는 분들 계실 텐데 휴가 다녀오신 다음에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 제가 준비한 거는 알식. 이거는 알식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기록할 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러면은 알식을 이제 설명, 이, 이 알식이 들어가는 글자를 먼저 설명해 드리면 뭐 식견, 뭐 식별하다, 지식, 상식, 뭐 감식하다, 그 다음에 인식, 의식, 또 뭐 뭘 표지하다. 이거는 기록할 지, 표지판 할 때는 지를 읽어야 돼요. 우리 길거리 가다가 이정표 이게 그 보게 되면 표지판이지 표식판이 아니야. 한자로 쓰면 이거 우리 그 표자를 갖다가 표할 표자를 이렇게 쓰면, 이거 표할 표를 쓰면 표지를 읽어야지 표식으로 읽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게 그 표지 할 때는 이걸 쓰는 거고, 어, 이거랑 뜻이 같은 거를 그러면은 아까 인식하다 할 때 알인이랑 뜻이 같고, 또 아니면 알지 똑같이 예를 들어서 뭐 인지 능력이 있다, 아니면 지식이 있다, 뭘 또 뭐 인식한다 이런 얘기할 때 다 이 세 글자로도 서로 뜻이 같다 보니까 어, 그 단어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기록할 지 또 알식 이렇게 나올 때 뜻도 다르고 소리도 달라요. 이런 거를 우리가 보면 전주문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이 글자는 전주문자다 이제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한, 한자는 하나인데 뜻도 다르고 소리도 달라요. 그러면 이 알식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뭐냐면, 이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이거 그 자전에 보면은 찰흙, 찰흙시라고 나와 있어요. 이 글자 자체가. 그러면은 이 그 찰흙시라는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이, 이 자체는 이제 찰흙시예요. 그러면 어, 이 말, 여기 소리, 이게 소리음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갖다가 새겨, 그러니까 창칼 같은 걸로도 새겨서 이제 기록한다 이런 얘기인데, 이 글자를 보면은 이제 어떤 전해오는 말이라든지 여기 말, 그 다음에 소리, 소리라든지 이런 거를 진흙, 이게 아까 찰흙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진흙으로 된 벽이나 어떤 토기 이런 걸로다가, 이런 거에다가 창칼로 이렇게 새겨서 이거 여러 사람이 알도록, 그러니까 여기서 알지, 여러 사람이 알도록 기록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한자는 음, 그러니까 연상, 이게 우리가 달달달달 외우는 것보다 이런 스토리를 생각하면서 연상을 하면서 외우면 어, 잘 안 잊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무조건 달달달 외우려고 하지 말고 지금처럼 보면은 전해오는 말이나 어떤 소리를 창칼 이런 걸 갖다가 어디다가 찰흙, 찰흙이라는 거는 옛날에 왜 벽이 흙벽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벽이라든지 아니면 토기, 도자기 같은 데다가 이렇게 칼 끝으로 이제 창칼 같은 걸로도 새겨서 끝이 뾰족하고 예리하잖아요. 그죠? 그걸로 새겨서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알도록 기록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넘어가고, 두 번째 영화, 영. 여기서 말하는 영화는 우리가 그 드라, 저기 영화관에서 나온 그 영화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서 영화라는 거는 이렇게 뭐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 때 이, 이것처럼 이거는 빛날 화, 그래서 뭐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 때는 이제 이거를 쓰는 거지만은 우리가 티비 뭐 이런 데서 뭐 영화를 본다든지 극장에서 본다든지 할 때 그 영화는 영자가 이렇게 빛을 영자에다가 그 다음에 그림 화자를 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동음 이의어. 그러니까 이거는 소리, 이것도 영화, 이것도 영화예요. 그러니까 음은 같지만, 같지만은 소리는 같아요. 근데 뜻은 다르다 이거야. 한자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럼 여기서 영화라는 건 어떤 뭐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 때 그 영화. 그러면 이제 이 빛날 영자가 영화 영자가 들어가는 거를 보면은 뭐 영광, 또 말 그대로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 때 영화, 또 아니면 영달을 꿈꾼다 뭐 이런 얘기라든지, 아니면 영예의 대상 뭐 이런 얘기할 때 영예 할 때도 이제 이 글자를 쓰고 많이 이제 흔하게 나와요. 아니면 영고성쇠. 그럼 이 영자랑 반대가 되는 거는 이거는 마르다, 시들는 거, 마를 고.
영고성쇠. 그러니까 이거는 화려하게 막 뭔가 빛난 다음에 이거는 시들어 점점 이제 이게 그 뭐랄까, 음, 식물로 말하면 이제 시들어가는 거고, 사람으로 말하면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훨씬 그 삶이 보통의 삶보다 훨씬 못한 삶을 사는 걸 이제 말하겠죠, 이거는. 그럼 이 영화영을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이렇게 불화 두 개가 있고, 이제 원래대로 쓰면 이렇게 불화자가 이제 세 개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냐면, 어, 빛날 형. 그래서 지금 이게 불화가 빠지고 지금 나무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빛날 형, 그러니까 형. 그래서 형, 영 할 때 여기 음을 빌려준 역할, 그러니까 형성 문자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그러니까 어떤 집 안팎, 집 안팎에 등불이 이제 이게 지금 같은 경우에 뭐 형광등 이런 이 뭐 엘이디 등 이런 게 이제 밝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등이 여러 개를 달아놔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조도가 낮으니까. 그러니까 등불을 이게 밝게 어떤 비추는 모양 이, 이란 뜻도 있고, 또 뭐냐면 오동나무 꽃이 꼭 초롱불 같다는 걸 비유적으로 이제 이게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어, 이 영화 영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무에 이제 꽃이 피었는데 이게 이제 빛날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꽃이 크고 어떤 빛나는 오동나무를 뜻하기도 한다. 요 나무가 오동나무를 뜻하기도 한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뭐 영화롭다, 뭐 번영한다, 뭐 이런 식의 한자를 이제 뜻하는 거야. 이, 이 한자가 뜻하는 것이 바로 그런 뜻인데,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어, 우리나라 옛날 그 소설 이런 걸 보면 항상, 어, 끝이 주인공한테 좋은 걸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끝나잖아요. 그러면, 어, 음, 만약에 이제 콩쥐 팥쥐다 그러면 팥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막 콩쥐를 괴롭히고 팥쥐 엄마도 그러다가 콩쥐가 나중에는 뭐 잘 살고 시집도 잘 가고 뭐 이러, 이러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잖아요. 그럴 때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 때 그 영자가 이 글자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빛날형의 소리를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요 나무는 오동나무를 말한다. 오동나무의 꽃이 꼭 초롱불 같이 생겼다 해서 이제 그 같이 이게 비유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둑. 우리가 그냥 둑 말할 때는 뚝 이렇게 얘기하죠. 쓸 때는 둑제. 자, 둑. 그 다음에 뚝, 제.
쓸 때는 둑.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말할 때는 뚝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뚝이라는 거는 이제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걸 먼저 설명해 드리면은 제방, 방조제, 뭐 방파제, 방조제라는 거는 어떤 조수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바닷가에 이렇게 쌓아놓은 이제 뚝을 말하는 거죠. 그럼 이걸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뭐냐면 여기 지금 흙토가 나와 있잖아요. 그 이번에 우리가 왜 호우로 집중적으로 내린 그곳에는 음 그 군인들도 와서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모래를 채워서 이렇게 막 쌓아놓고 뚝처럼 쌓아놓고 다른 데에 더 비, 비에, 그러니까 비가 더 스며들지 않게끔 그런 걸 하는 장면이 이제 뉴스에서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흙으로 이제 쌓는데 이게 모래주머니 같은 데다가 흙을 놓고 모래든 뭐 흙이든 이게 넣어놓고 이걸 갖다가 척척척 쌓아놓잖아요. 그럼 여기 뒤에 이 오를시 같은 경우에는 뭘 뜻하냐 아니면은 원래는 여기 비수비 숟가락, 숟가락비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자체가 뭐냐면 숟가락 시자예요. 자, 숟가락 시. 우리가 왜 십실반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 숟가락이 하나의 밥, 그러니까 밥 한 그릇 나온다 이제 이런 얘기에. 그럼 여기에 지금 이 숟가락 비자가 빠져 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숟가락으로 밥을 뜨듯이 뭐냐면은 여기에서는 그 흙, 흙을 그 주머니에다가 떠서, 떠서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퍼서, 퍼서 담아서 그 흐르는 물, 이게 제방, 이게 무너진 곳을 갖다가 이게 메우는 그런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뚝이라는 게 물, 흐르는 물을 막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이 밑에 지방이라, 그러니까 그 이 지대가 좀 낮은 곳에는 비 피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물이 내려가지 않게끔 막는 역할을 하는 거죠, 뚝이라는 게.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그 세자, 알식, 그다음에 영화영, 둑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은 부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